안녕하세요. 부업왕 김프로입니다. 자, 이제 여름휴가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여름휴가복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이거 맨날 휴가 갈 때 입는 옷인데 <laughs> 제가 오늘 영상을 킨 이유는요, 부업왕 김프로는 부업으로 한 달에 얼마를 벌까? 갑자기 이제 집에 누워 있다가 수익 한번 인증 한번 해볼까? 요즘 조회수도 <laughs> 잘 안 나오고 자꾸 그러시는 것 같아가지고 좀 왜 유튜브 보면 간혹가다 이렇게 막 나 얼마 벌었어요 막 자랑하시는 분 있잖아요. 저는 자랑은 아니고 일을 하면서 부업을 하면서 여러 가지 플랫폼을 이용을 해가지고 제가 일을 하는 걸 지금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그런 플랫폼 연계를 했을 때 과연 내가 한 달에 얼마를 벌 수 있을까? 오늘은 내용 그렇게 많진 않고요. 그냥 바로 계산해가지고 한 달 동안 부업으로 얼마를 벌었느냐 빠르게 정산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제 부업 중에 수입이 가장 큰 대리운전이고요. 네, 먼저 카카오부터 하겠습니다. 수수료 20% 제하고 모든 금액이 다 제한 순수익이 지금 보여지는 거거든요. 7월달에는 총 카카오로 116건 운행했고요. 수익은 215만 6,100원입니다. 엑셀에다가 215만 6,100원을 넣겠습니다. 네, 다음은 티맵. 네, 티맵 대리는 카카오처럼 계산이 돼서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운행 내역을 가면 7월달에는 총 40회가 되어 있고요. 요거를 다 쳐 넣어가지고 수수료를 20%를 빼야 돼요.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탄 거야? 원래 티맵 이렇게 많이 안 타는데. 네, 지금 다 쳐 넣었고요. 맞는지 보여드릴게요. 또 형님들 또 이게 맞네 안 맞네 또 그럴 수 있으니까 요걸 다 지금 쳐 넣었고요. 보이시죠? 40개, 아까 40콜 93만 4천원. 이게 매출 기준이고요. 여기에서 곱하기 수수료 20%를 빼면 됩니다. 빼면은 순이익이 나오거든요. 계산하면요, 총 수익이 75만 600원이 됩니다. 프로그램은 4개 쓰고 있고요. 카카오, 티맵, 로지, 콜마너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로지와 콜마너를 한번 볼게요.
지금 콜이 있네. 일요일 낮인데. 로지 프로그램은 이렇게 들어가면 월별 수입이 나오는데요. 월별 수입에서 7월을 딱 검색하면 확인. 네, 이건 사진으로 제가 띄워드릴 거고요. 로지는 총 25건 운행했고요. 이제 수수료 빼면은 총 43만 6천원을 벌었습니다. 바로 콜마너 가보겠습니다. 콜마너 같은 경우는 총 12건 운행했고요. 네, 수수료 다 제한 수익은 총 88,000원입니다. 산재보험은 이제 7월 달에 타면 8월 초에 이렇게 내역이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산재보험은 총, 카카오에서는 총 7월 산재보험료가 11,520원이 빠졌고요. 티맵은 총 산재보험료가 230원이 나왔는데요. 210원이 환급이 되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20원 나간 거고요. 이 로지랑 콜마너는 한 콜 한 콜 탈 때마다 이게 보험금이 빠져요. 그런데 이 카카오나 티맵에 비해서 매출이 작기 때문에 이거는 빼겠습니다. 이건 0, 이것도 0, 이렇게 해서 다 정리가 됐고요. 대리운전에서는 추가적인 수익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팁하고 경유 금액인데, 제가 예전에는 대리 가계부를 정리를 했었는데 지금은 뭐 귀찮아서 정리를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통장에 꽂히는 총 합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뭐 굳이 정리는 안 하는데, 한 기억이 나는 게 한 대략 한 10만원 넘은 것 같은데, 그냥 요거는 그냥 10만원 넣겠습니다. 기억이 안 나요. 대략 뭐 10만원 넘은 것 같아요. 경유랑 팁이. 그래서 그냥 요거는 그냥 최저 금액으로 그냥 10만원 잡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대리를 총 합을 내보겠습니다. 총 대리운전으로는 361만 760원 이렇게 벌었습니다. 자, 바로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펫택시. 네, 펫택시 되겠습니다. 자, 펫택시 같은 경우는 여기 포인트 입금 내역에서 입금 내역을 이렇게 누르면 나와요. 이렇게 해서 나오는데, 7월 달에는 총 47건 운행을 했고요. 총 수익은 요거 8월 1일까지 이렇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모든 부업 수익은 3일에서 4일 간격으로 출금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바로바로 현금화를 시켜가지고 조금 굴리는 것도 같이 하고 있어가지고 모아서 뽑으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3, 4일, 뭐 좀 더 모으고 싶다면은 뭐 한 5일, 6일, 일주일 모아서 이렇게 빼는데, 대부분 한 3, 4일 간격으로 저는 이렇게 돈을 출금을 합니다. 왜 8월 1일 정산을 넣었냐? 7월 31일까지 탄 거를 신청을 하면 다음날 정산이 되고 이렇게 내역이 입금된 내역이 보여지기 때문에 7월 31일까지 정산이 된 거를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순수익이기 때문에 다 더해 보겠습니다.
자, 넣습니다. 계산을 해보니까요, 펫택시 같은 경우는 7월 달에 101만 8,303원을 벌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피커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피커는 카카오 대리랑 포인트가 통합이 돼가지고 이거는 이제 별도로 나오진 않아요. 그런데 요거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수행 내역으로 볼 수 있습니다. 7월 달에 수행 내역은 총 34건이고요. 34만 9,485포인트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현금콜 같은 경우는 이 포인트에서 차감돼서 보여지기 때문에 이 현금콜 같은 경우는 좀 더하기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7월 같은 경우는 이 피커를 그렇게 많이 못했어요. 그러니까 낮에는 거의 이제 뭐 제 주업과 이런 것들을 좀 겸하면서 하다 보니까 그 피커는 뭐 거의 못하고요. 펫택시 나왔다가 뭐 복귀하거나 뭐 이럴 때, 그럴 때 이제 많이 좀 이용을 했고, 그래서 지금 찾아보면은 제가 지금 현금 받은 게 한두 건밖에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네, 요거 지금 성환 간 거 요거 지금 18,000원 현금이 기억나거든요. 요거, 이거는 입금을 받은 거라서 요 근래라서 기억이 나는데 그 다음 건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수원 그 동물병원 갔다가 이제 향남으로 왔던 건데 이게 38,000 얼마였던 것 같은데 이게 내역을 또 봐야 돼요. 아, 이게 귀찮아요, 귀찮아. 잠깐만요. 7월 9일이었지. 아, 이게 39,700원짜리네요. 예, 김땡땡님님 이거 기억납니다. 39,700원. 수원에서 이거 급행으로, 예, 향남 거쳐서 집에 왔던 건데 그 다음에는 현금콜이 기억이 안 납니다. 그래서 저는 현금콜 잘 안 타려고 그래요. 나중에 정산이 힘들거든요. 자, 일단은 요 두 건만 지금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18,000원, 39,700원, 네, 요거를 정산을 하고요. 피커로는 총 40만 7,185원을 벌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공제되는 건 없고요. 다 공제가 돼서 다 나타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뭐가 있냐. 피커, 펫택시 대리, 예, 다 됐고요. 저는 또 온라인 쇼핑몰을 하고 있잖아요. 네, 쇼핑몰 같은 경우는 이것도 뭐 확인을 할 수는 있습니다. 잠시만요. 저는 이제 쇼핑몰 같은 경우는 한 8개월 정도는 광고를 안 하고 쇼핑몰을 조금 쉬었어요. 예, 좀 본업이 그때 좀 바쁘기도 했고 뭐 판매도 잘 안 되고 광고 효율도 좀 안 좋아서 이제 8개월 정도 쉬다가 요 근래 다시 시작했어요. 그래서 6월 달쯤에 다시 시작을 했고, 저는 플레이오토라는 이 솔루션 프로그램을 사용합니다. 7월 매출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 달에 10만원 광고비 쓴 것 치고는 뭐 매출은 잘 나왔네요. <laughs>
네, 7월 1일부터 7월 31일까지 매출이 이제 142만 2천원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공제할 게 많아요. 그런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세부 내역을 제가 오픈을 할 수 없는 거고요. 왜냐면 요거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영업 비밀? 이게 정확히 말씀 못 드리고, 1일부터 31일까지 그 판매를 한 다음에 물품 대금,
그리고 부가세, 그리고 광고비, 요거를 다 제하고 통장에 남은 금액을 순이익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뭐 조금 줄여서 조금 적겠습니다. 예, 지금 찍힌 거 금액은 나와 있는데 그렇게 나오면 좀 이렇게 <laughs> 예, 요거는 좀 제가 좀 밝기가 좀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최소한 적겠습니다. 좀 줄여가지고, 예, 요거는 한 30만 원 적을게요. 이렇게 해서 그냥 온라인 쇼핑몰로는 그냥 30만 원 벌었다. 조금 더 되긴 하는데, 예, 그 세부 내역까지는 조금 제가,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총 대리운전, 펫택시, 그리고 피커, 온라인 쇼핑몰 이렇게 해서 총 계산을 했습니다. 생각 안 나는 거는 좀 낮게 잡았습니다, 그냥. 근데 그것보다는 좀 더 돼요. 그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네, 대략적인 큰 그림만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참, 쇼핑몰 같은 경우는 저는 그냥 4년 차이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 있으면 주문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그거 발주 내고 갔다 와가지고 송장 넣고 날리고, 그래서 그냥 팔린 대로 그냥 이렇게 매출을 잡아보고 있습니다. 그냥 거의 온라인 쇼핑몰은 그냥 반자동, 자동? 거의 90%가 자동으로 나오는 수익이기 때문에 쏠쏠하죠. <laughs> 뺄 거. 첫 번째, 이제 기름값. 기름값 같은 경우는 저는 차 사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그 마이클이라는 앱을 통해서 차를 관리를 하고, 지금도 가스도 넣으면 계속 이렇게 주유를 정리를 하거든요. 김프로는 차는 LPG입니다. 그리고 총 지출액은 26만 8,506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대리나 이런 거 하면서 음료수나 이런 거 간식 먹는 게 있어요. 일을 할 때 먹는 거. 요거를 그냥 한 달에 한 20만 원 정도 잡겠습니다. 20만 원으로 퉁치냐, 니가 30만 원 먹을 수도 않느냐. 끽해봤자 제가 먹는 게 그 하식스 1,600원짜리랑 레스비 1,200원짜리, 예. 그거 두 개밖에 거의 안 마셔요. 그거 해봤자 2,800원에 한 달 내내 했다고 치고 30을 곱하면은 6만 원밖에 안 돼요. <laughs> 그런데 뭐 제가 뭐 이것저것 뭐 펫택시 하면서도 뭐 간식 먹고 밥 먹고 뭐 그러잖아요. 수익은 좀 낮게 잡고 경비는 좀 높게 잡아가지고 그 상세를 좀 기억이 안 나니까. <laughs> 또 그렇다고 이것 때문에 뭐 제가 뭐 계속 영수증 모아가지고, 그래서 조금 경비를 높게 잡겠습니다. 그래서 수익에서 그 갭이 생긴 만큼을 빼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20만 원 잡겠습니다. 자, 엑셀 시트 다 정리했고요. 자, 김프로의 7월 한 달 수입은 얼마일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정도 벌었네요. <laughs> 자, 김프로의 7월 한 달 수입은 바로 486만 742원입니다.
저는 대리운전 같은 경우는 9시부터 평일은 1시에서 2시에 끝내고요. 주말 같은 경우는 뭐 9시 정도에 나와서 한 3, 4시까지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렇게 짧은 시간에 그냥 그렇게만 치고 나오고요. 영상 보면은 뭐 늦게 나왔다 하면 10시에 나오고 <laughs> 좀 일찍 나가려고는 하는데 일찍 나가면 이것보다는 수익이 좀 더 올라가거든요. 하는 만큼 이제 이만큼 들어오는 거고. 그리고 펫택시 같은 경우도 뭐 한 대략 뭐 한 달에 한 요 정도.
피커 같은 경우는 그 주업이나 요게 제가 지금 원래 하는 일이 많이 바쁘고 하면은 피커를 좀 거의 안 하고요. 피커 많이 좀 떨어졌죠. 얘도 한 돈 100만 원 되는데 쇼핑몰은 뭐 늘 뭐 이렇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조금 더 투자를 하면은 이제 더 올라가는 거고. 자, 이제 이게 제가 지금 부업 수익이고요. 이제 여기에서 주업 수익을 더하면 되는데 주업 수익은 제가 밝힐 수는 없고 <laughs> 그냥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예, 뭐 한 달 열심히 이렇게 일을 하는 금액보다는 높아요. <laughs> 뭐 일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높고요. 그러면 물론 이 부업의 수익은 점점 내려가고, 전 이렇게 해가지고 맞춘다는 의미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김프로 한 달 수입 공개를 해봤고요. 네. 지금 휴가 중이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뭐 아직 휴가 안 가신 형님들도 이제 계실 겁니다. 다들 이 더운 여름 휴가 잘 보내시고 또 푹 쉬시고 재충전하셔서 또 현장에서 뭐 김프로랑 같이 뵙는 걸로 하시죠. 푹 쉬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김프로는 오늘 영상은 이렇게 날로 먹겠습니다. <laughs> 어때요? 휴가 좀 느낌 나나요? <laughs> 김프로도 이제 남은 휴가 좀 쉬었다가 또 복귀해서 또 8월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 아, 그 예전에 그 댓글에 그 형님 생각나네요. 야, 너 이렇게 갖고 얼마 버냐고, 뭐 한 달에 뭐, 아니 하루에 이런 거 타가지고 야, 씨, 얼마 버냐고 막 댓글, 제가 댓글 여기다가 박제시켜 놓을게요. 아, 물론 아이디는 숨기고. 야, 그 형님 생각나네. <laughs> 형님 이렇게 봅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밖에 못 벌어서. <laughs> 먹어.
잘 먹네.